여성을 위한 완벽한 운동화 모음. 각기 다른 매력의 운동화 직접 체험해보세요. 이 제품은 스케쳐스 여성용 플렉스 어필 오 점 영 운동화예요. 최근 운동화가 완전 난리 났거든요. 이 제품은 이천이십사 년도에 출시된 사계절용으로 블랙 계열이라 어디에나 잘 어울려요. 너무 궁금해서 바로 리뷰를 해봤죠. 이 운동화의 가장 큰 장점은 편안함이에요. 정말 가벼워서 발이 편안하게 감싸주고 하루 종일 신고 있어도 전혀 피곤하지 않더라고요. 그리고 디자인이 심플하면서도 세련돼서 일상에서도 운동할 때도 모두 잘 어울려요. 특히 봄에 신기 딱 좋은 스타일이죠. 스케쳐스의 퀄리티는 믿을 수 있으니까 선택하신다면 후회 없으실 거예요. 진짜 이 운동화 왜 난리 나는지 알겠더라고요. 스케쳐스 여성 메모리 폼 경량 캐주얼 운동화 일이구 팔공 비케이더블유를 리뷰해보려고 해요. 이 운동화 진짜 대박이에요. 깔끔한 블랙 컬러로 어떤 옷에도 잘 어울리고 메모리 폼이 발을 편안하게 감싸줘서 하루 종일 신어도 발이 아프지 않더라고요. 특히나 이 제품의 무게가 가벼워서 걷는 느낌이 너무 좋았어요. 통기성도 우수해서 여름철에도 쾌적하게 신을 수 있답니다. 게다가 디자인이 너무 세련돼서 데일리 룩에 정말 잘 어울려요. 사이즈는 정 사이즈로 구매하시면 좋고 발볼에 따라 반 사이즈 up하는 것도 추천드려요. 가격 대비 성능도 뛰어나니 여러모로 만족스러운 선택이라 강력 추천합니다. 여러분도 한번 신어보세요. 안녕하세요 여러분. 스케쳐스 여성 맥스쿠셔닝 엘리트 슬립인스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운동화는 사계절 내내 신기 좋고 정말 가벼워서 착용감이 끝내줘요. 제가 발 사이즈 이백삼십오인데 정 사이즈로 주문했더니 살짝 크더라고요. 그래서 한 사이즈 줄여서 다시 샀어요. 색상도 고급스럽고 굽이 있어서 키도 살짝 올라가고요. 특히 cushioning이 아주 폭신해서 편안한 착화감을 자랑해요. 발볼은 좀 좁지만 전체적으로 세련된 디자인이라 어디에나 잘 어울려요. 진짜 이 운동화 왜 이렇게 인기 있는지 알겠더라고요.